맛간을 이용한 맛간 다이어트 레시피. 오늘의 레시피는 스크램블 에그를 곁들인 감자구이입니다. 여러분, 설마 감자 삶아만 드시나요? 와, 이번 요리에 크리스피한 감자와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의 조합이 아주 그냥 미쳤어요. 꼭 따라해보세요. 먼저 감자 250g 먹기 좋게 깍둑썰기 해주시고 소금과 후추, 갈릭 파우더 휘리릭 뿌려 간 맞추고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5분 정도만 돌려주세요. 그 다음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 한 바퀴 두르고 말랑말랑해진 감자를 팬에 넣어 5분 정도 굴려가면서 잘 익혀주세요. 마지막으로 매콤함을 추가하기 위해 감자에 파프리카 가루 뿌리고 4분 정도만 더 노릇노릇 구워주면 완성! 완성된 감자는 잠깐만 옆으로 살짝 빼주시고 이제 감자와 찰떡궁합인 스크램블 에그 만들어 볼게요. 우선 볼에 계란 3개 휘리릭 잘 풀어주고 부드러움을 추가하기 위해 우유 반 컵 넣고 단맛을 위해 스테비아 설탕 반 스푼 정도 추가해주세요. 단맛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 네, 맞아요. 짠맛이 있어야겠죠? 단짠단짠 계란을 위해 소금과 후추 한 바퀴 둘러주고 골고루 휘저어서 계란물을 만들어주세요. 약불에서 버터 절반 넣고 중불에서 녹여준 다음 적당히 버터가 녹았다 싶으면 계란물을 호로록 부어주세요. 스크램블 에그는 쉬지 말고 계속 섞어주다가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완전히 익기 전 몽글몽글해지면 불 꺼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하프칼로리 마요 한 스푼과 스리라차 한 스푼 넣고 휘뚜루마뚜루 섞어서 소스 만들어주시고 만들어주신 소스는 감자 위에 휘리릭 뿌려서 마무리해주세요. 여기에 색감을 위해 파슬리까지 뿌려주시면 스크램블 에그를 곁들인 감자구이 완성! 지금까지 감자 그냥 삶아 먹기만 해왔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신세계예요. 감자의 짭짤함과 계란의 부드러운 달콤함이 한데 어우러지니 와, 진짜 배부른지 모르고 한 그릇 다 먹어버렸어요. 이렇게 먹어도 451칼로리, 총 별점 5점 만점에 5점, 다이어트 정말 이지!